따따따 따따따 평화를 위해 따따따 따따따 달려갑니다.
네, 저희가 보고 있는 게 용산 미군기지의 제일 남쪽이거든요. 앞에 보시면 담벼락이 보이실 거예요. 한 100m쯤 앞에. 네, 그래서 위에가 메인 포스트, 아래가 사우스 포스트라고 불러요. 이 사우스 포스트는 주로 호텔, 학교, 그다음에 주거단지, 엄청 큰 병원도 있고요. 탄저균 실험실로 이제 알려진 병원도 이 아래쪽에 있고 헬기장도 있어요. 저 남산 타워의 방향에 보면은 벽돌 건물 보이시죠?
네네.
저기가 드래곤 힐 호텔이라는 곳인데 용산이라서 <laughs> 드래곤 힐이라는 이름을 쓴 것 같고 미군들이 쓰는 이제 기지 내의 호텔이에요. 그래서 뭐 연회도 하고 회의도 하고 미국의 대통령이나 정치인들이 오면은 이제 평택의 오산기지나 이런 데로 이제 들어왔다가 바로 일로 와서 저기서 많이 묵는 공간인데 지금 120년 동안 외국군이 주둔했던 공간을 돌려받으면서 누구나 출입할 수 있는 공원을 만들겠다고는 했는데 국방부 아래쪽 저 헬기장도 계속 쓰기로 하고 드래곤힐 호텔도 계속 쓰기로 하고 저 너머의 한미연합사도 계속 쓰고 싶어 해요. <laughs> 이 공간이 되게 누더기처럼 되는 거예요. 군데군데. 지도에 보면은 가장 위에 19번 게이트하고 18번 게이트 있는 이 사이가 캠프 코이너라고 부르는 공간인데 여기는 광화문에 있는 미 대사관이 일로 이사 올 예정이에요. 서울에서 용산 미군기지가 딱 가운데거든요. 서울의 동서와 남북의 이제 생태축의 정 가운데 있다 이런 얘기들도 하는데 회복이 되어야 된다 이런 주장들을 하고 있는 공간이고 지금 용산 반환한다 반환한다 하는데 저희가 돌려받을 때 환경 오염이랑 폐기물 같은 거 어떻게 할지가 늘 관건인데 지금 용산은 2.2% 정도 돌려받았어요. 그중에 요 앞에 있는 이제 운동하는 공간 여기를 돌려받았어요. 전체에서 2.2% 정도밖에 안 돼요. 가장 큰 문제는 여기를 어떻게 그동안 썼는지를 그 자료를 오픈을 해야지 되는데 어떤 이력으로 썼는지 어떤 사고가 있었는지 오염물질이 뭔지를 정확하게 공개하지 않은 채로 협상을 하니까 뭐 3달 동안 공개할 테니 한국이 조사해라고 하는데 임시적인 조사여서 나중에 돌려받고 땅을 파헤쳤을 때 한국에서는 규제하지 않는 군대에서만 사용하는 이상한 물질들이 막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좀 있어요.
2%밖에 반환을 안 됐다는 거잖아요. 그죠?
네, 2%.
이게 전체 국민이 어느 정도 알고 있는지, 우리는 다 평택으로 갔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서울시 소유다 이렇게 생각을 단순하게 하거든요.
네, 근데 전국의 다른 곳도 부평 미군기지도 춘천도 뭐 여기도 이게 돌려받는데 막 한 10년씩은 걸려요.
그렇죠.
네. <laughs> 10년 이상 걸리기도 해요. 왜냐면은 미군은 아쉬울 게 없으니까 새로운 땅을 다 제공을 받고 오랫동안 썼던 곳은 오염을 어떻게 할 것인가 회의를 해서 결정을 하는데 미군이 급박하고 실질적인 오염일 땐 자기네들이 정화를 하겠다고 하는데 어떤 오염이 나타나도 그거는 <laughs> 급박하고 실질적이지 않아 라고 하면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게 기준이 없어요. 정확한 숫자의 기준이 없고 그냥 주한미군 사령관이 해석할 수 있게 돼 있어서 환경오염은 사실 즉각 죽는 그런 건 아니잖아요. 뭔가 이 토양과 지하수와 대기가 오염돼서 영향을 이렇게 미치는 건데 그런 식으로 일방적으로 해석을 하기 때문에 네, 문제가 되고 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일상생활 하는 데 있어서 여기 미군들이 지금 살고 있는 건가요? 아니면은 저런 건물 같은 거는 되게 관리를 해야 되고 멀쩡한 이게 공간들인데 이 공간 그냥 다 비어 있어요 지금?
지금 거의 대부분 비었고 작년 12월 기준으로 90% 이상이 이사를 갔다. 네.
아, 비어 있지만 돌려받지 못한 건가요?
네, 네.
이게 무슨 상황이야?
그러니까요.
이사 갔지만 이제 그것이 한편으로 용산은 비어져 있다고 알려지지만 평택은 지금 불어났고 그 양에 비해서.
아니, 집은 안 비워지는 거지.
근데 이제
그러니까 두 개 다 가지고 있다는 얘기잖아. 도둑놈들.
그리고 평택이 훨씬 더 커졌다.
근데 지금 문제는 뭐 민주당, 여당이나 이런 데서는 이런 문제를 얘기하지 않고 국민들에게 이런 게 막 잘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는 않고요. 지금 특별법을 개정하는 법안을 올렸는데 뭐냐면 여기 아파트를 짓자. 일부는 공원을 하고 서울의 부동산이 비싸니 공공주택을 많이 짓자 해서 그 법을 지금 바꾸겠다고 하고 있어서 이게 순서가 너무 바뀐 게 아닌가.
진짜 이 상태로 그냥 놔둬도 어쩌면은 지속 가능한 어떤 환경을 위해서 서울시를 위해서도 중요한 공간이 될 텐데 여기 또 개발업자들이 또 끼어든다 그러면은
맞아요. 군사기지는 막 국방부, 외교부, 환경부 다 얽혀있고 서울시 다 얽혀있는 문제인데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발언을 진짜 안 해요. 공식적으로 다 책임지고 싶어 하지 않고 알려주고 싶어 하지 않고 있어서 저희가 하는 운동의 절반 이상은 다 정보공개 운동. 네, 그런 거에 집중돼 있어요.
아주 불쾌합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불쾌하고 이렇게 땅 높여가지고 자기네들 뭐 하려고 그러는지 이해할 수가 없고 또
우리 땅인데 우리 땅까지 안 와서 슬퍼요.
단풍도 안 보고 싶어요.
홍길동이 된 느낌입니다. 우리 걸 우리 거라 말 못하는 이 심정을 뭐라 해야 될지.
그냥 차 타고 지나다닐 때는 미군기지네 그러고 다녔는데 막상 걸어보니까 규모가 어마어마하고 120년 동안 우리 땅이 아니었던 땅을 이런 개구멍으로 쳐다보니까 또 착잡해지네요.
제가 좋아하는 해방촌 근처에 왔는데 미군들이 이곳 이 땅을 이렇게 파괴하고 있었다는 거가 사실이 되게 속상하고 기분이 미묘하네요.
되게 넓은 미군 기지를 걷고 있으니까 서울의 풍경이 되게 다르게 보이는 것 같아요.
미군기지가 엄청 서울의 넓은 부지를 차지하고 있고 영향을 되게 많이 미치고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너무 담이 높습니다.
아, 네, 좀 놀랍죠, 뭐. 너무너무 대단한 규모도 그렇고 아직까지 반환이 안 됐다는 사실이 놀랍습니다. 반환되고 이제 뒷정리하는 줄 알았는데.
용산공원 조성 특별법이 있어서 미군이 거의 다 빠지고 최종 이제 돌려받고 나면 여기를 공원을 만들겠다. 그래서 그 공원의 취지는 남산과 용산과 저 한강을 다 잇는 이제 서울의 큰 녹지 공간을 만들겠다는 건데 이것도 지금 <laughs> 좌초될 걱정이 되게 있는데.
쿵따따 쿵따따 금북 울리며 쿵따따 쿵따따 평화 노래해 소리 높여 외치지 않으면 평화 세상 멀기만 하네.